신효령 기자 등호 방송인 김새롬, 삼십칠, 이 재혼설을 해명했다. 팔 일 방송된 SBS 티비 예능물 신발 벗고 돌싱포맨, 이하 돌싱포맨, 의 김새롬과 배우 최원영, 최무성이 게스트로 출연했다. 엠씨 이상민은 김새롬에게 지난번 돌싱포맨 출연 후에 재혼설이 있었다고 말했다. 돌싱 팔 년 차인 김새롬은 저번에 나와서 연애를 하고 있다고 했다고 답했다. 엠씨 탁재훈이 끝났나요? 라고 질문하자 김새롬은 네. 다 그런 거죠라고 답했다. 김새롬은 연애하고 있다고 말한 후에 유튜브 개설하면서 저새 출발해요 했다. 이야기가 맞물리면서 재혼을 하냐고 중학교 친구들도 연락이 왔다고 털어놨다. 탁재훈은 돌아와서 연애할 수 있다. 다 재혼하는 줄 알더라. 만나면 다 결혼하는 줄 알더라고 했다. 김새롬은 저는 아무래도 재혼 생각이 많이 있어서 무조건 결혼 전제로 상대를 찾기는 한다고 털어놨다. 한편 김새롬은 이천사 년 에스비에스 슈퍼모델 선발대회에 출전하며 데뷔했다. 엠비씨 섹션티비 연예통신 리포터로 활약했다. 이천십오 년 이찬호 셰프와 결혼했으나 이듬해 이혼했다.